얼굴보다 연기로 인정받는 정다빈이 되고 싶습니다.
오케이. 자, 그럼 준비한 연기 한번 볼까?
민소희! 널 용서하지 않겠어. 넌 내 손에 끝장낼 거야, 끝장낼 거라고!
그만, 그만.
아, 네.
그 아역이니까 뭐 이렇게까지 독한 연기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어, 눈물 연기 좀 볼 수 있을까?
한 뼘, 두 뼘. 난 오빠 널 이렇게 기억할 거야. 그런데 오빠 넌 날 왜 이렇게 속였어? 왜? 왜? 왜?
그만! 그만, 그만.
왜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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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이 뭐야. 제발 나 내버려두지 마.